아, 예 여러분들, 어, 슬라이로앗 집과, 아, 꼬, 꼬까 집이, 어, 지워지고 있습니다. 아 오늘 방역을 해가지고, 아, 음, 아 오늘이 2020년 8월, 아, 8월 18일, 화요일, 8월 18일입니다. 아, 류한우 안도집사님, 그리고 최윤영 아나운서님, 감사드립니다. 아 집이 이제, 어, 아, 지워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오늘, 어제 이제 들어서 가 오늘 이제 하고 있는데, 아, 이뽈뱃 빈미촌에서 제일 좋은 집이 될것 같습니다. 나무를 뼈로 해가지고 만든 집이고요. 아주 뭐, 튼튼하게 잘 짓고 있습니다. 아, 스라이로와 미안해. 아롬에게 아럼. 바이촌다. 오 꼬까. 바이촌 하이 너. 너 나우, 앞대야, 앞대야. 그럼 쪼을 모로이치남. 쪼을 모로이치남. 어곤절랑 어곤. 답니다. 드디어 집이 완성이 됐습니다. 집이 완성이 돼서 오늘 드디어 어, 신방 예배를 아, 드리고 이제 오늘부터 어, 이 집에서 어, 아이들이 이제 어, 살고요. 엄마는 지금 태국으로 갔는데 못 돌아오고 있나 봐요. 코로나 때문에 할머니가 지금 같이 있는데 어, 집이 생겨서 어, 굉장히 좋아합니다. 어, 다새 자재로 했어요. 나무도 그렇고 밑에도. 그 아, 이렇게 튼튼하게 튼튼하게 그 해서 아이 집은 옮길 수가 있어요 이사 갈수 있고 안녕 스나이로 안녕 900불 들어갔고요 아, 보내주신 원금으로 900불로 아 적고 이제 따로 좀 필요한 부분해서 나머지 100불로 아다 지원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유웃집아 섭섭하이 며칠까? 아름에게 아름 엘로프티아트마이 아름에게 어 아름 아름 알겠지 좀 좋아야? 저희 똥이 또 뭐가? 아 오케이 오케이 마 오크프레수 아이고 오셔야 되는데 와서 우리 신방예배를 참석을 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제가 대신 어그 영광을 제가 대신 어 누렸습니다 아. 주 <목소리도> 2020년 8월 21일 금요일 우리 신방대회에 니다 គឺមានអារម្មណ៍អ umno ហើយសុបាយចិត្តដូចថាព្រះអង្គទ្រង់ជាប្រាមកមានបោឲ្យព្រះសក្កិស្មីម្នាក់វាមកមានផ្ទះហើយស្អាតហើយស្កបបោះដូច្នេះខ្ញុំសុបាយចិត្តមែនតើឲ្យព្រាបទៅមួយម៉ោងអត់ជួយមានអារម្មណ៍មិនស្ើបទៅបាទបាទមកនៅដូចនេះក៏មានអារម្មណ៍បោសាព័ន្ធមកឥឡូវមានតែម្ដងឲ្យស្គាល់ថាជាបែបនេះគឺសុបាយចិត្តដែលបានអ្នកគាំសំនេះ សាងសងស្អាតអរគុណអ្នកជំនួយតេអរគុណពីពីអូកុប្រេសូអូខ្ញុំមានអារម្មណ៍រំភើបជាគួរគាត់ហើយក៏អរគុណអ្នកជំនួយទាំងអស់គ្នាដែលបានផ្ដល់លុយដើម្បីសាងសង់ផ្ទះនេះសម្រាប់ក្មេងៗហើយនិងលោកយាយរបស់គាត់នោះនៅព្រោះឥឡូវគាត់អត់មានកន្លែងនោះសូមឲ្យអ្នកជំនួយទាំងអស់គ្នាមានសុខឧភអូ